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이제 전시장이 아니에요.
네, 저희 지금 이사온 공장에서 본사 이전을 했습니다. 김해 대동에서 김해 한림면 명동리로 이사를 했고요.
네.
어, 지금 좀 정리가 안 돼서 좀 좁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이쪽이 이제 저희 제작동 될 거고요.
네.
차 총 한 번에 최대 여덟 대까지 제작 가능한 저희 제작동, 제작동이 될 거고요. 그리고 저쪽에 보시면 이제 저희 이제 사무동 일 층, 이 층으로 뭐 직원 휴게실, 고객 대기실까지
네. 이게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자가, 자가 공장.
자가, 예, 자가 공장, 저희 임대 공장에서 <laughs> 자가 공장으로 저희 한, 저희 생산에 맞게끔 치수하고 딱 재서,
이거 어차피 꼭 소개하기 전에 잠깐 이렇게 한 바퀴 돌아볼까요?
네, 네.
네.
지금 아직, 어, 완성이 되질 않아서, 아, 차가 이렇게 두 대씩 들어갈 겁니다.
네. 네.
네, 지금 앞쪽엔 좀 아직 정리가 덜 된 자재들이 진열되어 있는 모습이고, 총 네 개 라인, 총 여덟 대 이렇게 들어가게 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저쪽 안쪽에 이제 저희 목공실, 네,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목공실.
저희 이렇게 목공실, 그리고 열일하고 있는 이제 엔씨 기계, 네, 씨엔씨 기계 있고요.
씨씨.
하고 이쪽은 이제 설비하고 전기 작업들이 이루어지는 공간이고요.
네.
아, 이쪽에도 차가 들어가야 되는데 지금 자재들이 막 쌓여있죠.
네. 나무들이. 네. 지금 되게 공사를 한다고 분주한 것 같아요.
네, 아직까지도 지금 보시면 바닥 작업도 하고 있고요.
네.
문도 달고 있고요. 이쪽이 이제 고객 대기실, 그리고 사무실, 그리고 이제 이 층 이제 직원들 쉼터 겸 식당 이렇게 제작이 되고요.
문도 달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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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식당도 있네요.
네, 그리고 이쪽 이 공간이 지금 이제 전시를 작게 할 수 있는 저희 차들, 네, 전시장으로 제작이 될 예정이고요.
아, 전시장. 네.
네, 다음 주쯤에 시작한다고 합니다.
네.
<laughs> 아직 준비가 좀 덜 된 모습들.
막 자재들 다 쌓여있네요.
네.
정리가 되겠죠, 이제.
예.
네, 본격적으로 한번 가보시죠.
이렇게. 네. 차들이 많이 있죠. 지금 차들 주차도 막 이렇게 가지고 저희 오늘 소개해드릴 이제 이베코, 네, 차량 되고요.
네.
네. 이게 총 길이랑 이런 것도 좀 설명 좀.
네, 총 길이는 이제 칠 미터 구십이고요. 높이는 삼 미터 정도, 이 미터 구십에서 삼 미터 정도 될 거고요.
네.
폭은 이 미터 삼십 정도 네, 될 겁니다. 이베코 차량이고요.
네. 이베코 차량의 장점이 있을까요?
어, 우선은 봉고 포터 베이스에 비해서 훨씬 더 튼튼한 하체가 제일 장점이죠.
네.
네, 그리고 이제 길이가 더 길게 공간감이 좀 더 잘 나온다는 거. 그리고 차 가격이 올라가다 보니까 뭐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이라든지 이런 운전 보조 장치들이 많이 들어가고요.
그러면 기본 차 베이스에 대한 안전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거죠.
그렇죠.
네.
네, 그리고 포터 이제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이요, 앞에 본넷이 없다 보니까 많이 위험하게들 생각하시는데 그런 부분까지 다 챙겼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단 구십 킬로미터.
네, <laughs> 성격이 좀 급하신 분들은 조금 답답해 하실 수도 있는 속도 제한.
네. <laughs> 사고 날 일이 없어요, 거의.
맞습니다. 사고 날 일 거의 없죠.
네. 네, 그렇죠.
네. 자, 네.
이게 외관부터 좀 소개. 네.
네, 외관부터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제 피아마 어닝
네.
오 미터짜리가 지금은 달려 있는데 앞으로 사 점 오가 달릴지 오가 달릴지 계속 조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고민 중에.
예.
다들 오 미터 달더라고요.
네, 저희도 오 미터로 계속 밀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
네.
하시고 이제 출입구 쪽이고요.
네.
이쪽이 이제 외부 티비. 이제 티비하고 외부 키친 테이블이 같이 있지 않죠. 물 튀고 이런 거를 걱정하신 분들이 조금 많이 계셨는데, 네, 이번에는 따로 이런 식으로 뭐 물 튀고 이런 거 걱정하실 걱정 없게,
완전 따로. 이 서비스 도어만 해도 굉장히 큰데.
네, 작게 하나 더 이렇게 나왔고요.
네. 아, 분산까지.
그리고 이제 물 주입구, 그리고 이제 수납 공간이죠.
네. 물주의, 물은 몇 리터예요?
물은 청수 삼백육십 리터 들어갑니다.
삼백육십.
네, 이 세로로 이 공간에 지금 높, 높게 이렇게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네. 아, 요포. 그죠?
그렇죠. 요폭으로 올라가 있는 상태고 침대까지.
네.
예, 그리고 격벽이 다 설치되어 있으니까 주행 중에 뭐 흔들리거나 그런 거는 전혀 없으실 거고요.
네.
하시고 이쪽에.
서비스 도어.
네, 그리고 저희 이번에 단열재로 다 감싼 모습이고요. 물 펌프하고 자가 정비가 조금 용이하시게끔 좀 크게 문을 만들어 드렸고요.
사실 이런 데는 이렇게 좋은 거 달 필요 없는데.
어, 다 좋은 거 달아야 됩니다.
네. <laughs> 그러게요.
비싼 차에. 예. 손잡이도 좀 신경 많이 썼죠.
네.
예, 그리고 외부 샤워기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뭐 전등 소켓들 이렇게 들어갈 거고요.
네.
아직 조금 미완성입니다.
네. 아, 이게 미완성이에요?
그거 네, 좀 감안해 주시고 아직 마무리 마감이 되지 않은 상태죠.
네.
네, 그리고 차주분이 계시니까 그 차주분 이제 좀 맞게끔 좀 더 제작이 더 들어갈 예정이고요.
이게 일 호차, 일 호차.
네, 일 호차입니다.
아, 축하드립니다.
저희 전시를 흔쾌히 승낙해 주셔서 이렇게 보여드리고 영상도 촬영하고 하고 있고요.
네.
아, 네, 후방이고요. 아, 되게 높죠?
네. 네.
저 이제 아웃트리거하고 기본으로 다 들어가고요. 저 주행용, 주행을 위한 주행 보조 이제 카메라랑 그리고 주차를 위해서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는 카메라까지 두 개 다 기본으로 장착이 되고요.
각도를 두 개를 같이 보는 게 좋긴 한 것 같아요.
네, 주차할 때는 또 내리, 내리 쏘는 게 훨씬 더 편하다 보니까 네, 이렇게 후방은 되고요. 큰 창 이렇게 뚫려 있고.
네.
네, 반대편입니다. 저쪽 반대면에 비해 좀 심심하죠.
심심하죠.
수납한 문 마찬가지로 있고요.
네.
그리고 샤워실 창문 저희 좀 크게 이번에 냈습니다. 그리고 카세트 변기, 그리고 거실 창. 저 이번에 좀 자랑이죠. 좀 큰 걸로.
이 정도 사이즈가 웬만한 캠핑카 잘 안 달리는데.
그렇죠. 거실 창으로 이만한 사이즈 쓰는 데는 아직 못 봤습니다. 저도. 제가 이번에 좀 개방감 위해서 큰 창 이렇게 활용을 했고요.
네.
그리고 벙커 창까지. 자, 네, 들어가시기 전에 저희 발판 아직 지금 포터 거가 장착돼 있는데 이베코 또 더 크게 장착이 될 예정이고요.
네.
이제 문하고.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때도 이 각도에서 한번 미리 선공개를 해드렸었는데 이제 제대로 공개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네. 네.
요 이제 저희 제일 좀 신경 많이 쓴 부분이죠. 샤워실하고 주방 쪽을 제일 신경을 좀 많이 썼고요. 이제 육사공에 들어가는 큰 싱크대 똑같이 넣고도 요 정도 거의 비슷한 공간에 여분 공간이 나오는 이제
국내에서 제일 큰 것 같아요.
네.
싱크 사이즈는.
<laughs> 이 싱크대만 좀 크고 이 옆 공간은 좀 협소하다 보니까 육사공은 제가 좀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저는 이제 길이 긴 만큼 요 인덕션이나 뭐 여러 가지 도구들 진짜 주방처럼 쓰실 수 있게 이렇게 네, 넓게 조금 제작을 했고요.
네.
창문도 이거보다 더 큰 거를 저 창문을 뚫고 싶었는데 일단은 조금 참았습니다. 네, 요 사이즈로.
이거 뚫으면은 카페테리아 같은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네, 좀 그런 푸드트럭 느낌도 조금 날 거고요.
네, 푸드트럭 느낌. 네.
그런 식으로 조금 생각 중입니다. 공간은 거의 나오거든요.
네.
조금 애매해, 지금 네, 애매해서 이걸 뚫을까 말까 이렇게 고민을 좀 하고 있었고요.
그럴 것 같아요. 네.
아직 요 미흡한 부분이 이제 소켓들, 네, 곧 장착이 다 될 예정이고요.
네. 네.
자, 그리고 반대편 보시면 이제 냉장고 백팔십팔 리터짜리 도메틱 냉장고.
그냥 봐도 굉장히 크네요.
<laughs> 그리고 까만색이라서 좀 잘 봤습니다. 색깔이 무광 화이트 재질을 일단 썼고요.
네. 네.
가지고 컨트롤 패널, 그리고 배터리, 이제 적산계 디 파이브 들어가고요. 저는 디 파이브에 디 투까지 하나 더 기본으로 장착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 등 교체 예정입니다.
네. 교체.
네, 좀 더 큰 등으로 저희가 찾았습니다.
무조건 여기보단 다 더 커지겠네요.
그렇죠. 더 크고 더 좋아질 겁니다. 무조건 요것보다는.
네. 어, 여기서 비치, 카메라 딱 비치는데 간접등이 굉장히 예쁘게 나와요.
아, 네, 요것도 좀 신경 많이 써. 차고, 층, 차고가 좀 높다 보니까 네, 이런 조명도 이제 더 넣을 수 있게 됐죠.
네. 네.
육사공 같은 경우에는 저하고 조금 차이가 얼마 안 나는데 요 이백호는 높으니까 지금 좀 올려놓은 상태인데도 네, 많이 높습니다.
네. 공간감이 그렇게 높아 보이진 않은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이쪽 또 육사공에는 없는 이제 옷장, 이쪽도 좀 마감이 덜 됐죠. 이제 이쪽도 이제 뭐 사용하실 수 있게끔 옷걸이 봉이나 이런 것들이 설치가 될 거고요. 칸 원하시면 칸 지을 수도 있고요. 요거는 원하시는 대로.
밑에도 똑같겠죠?
네, 밑에도 똑같이 넓은 공간 이렇게 일단 우선 뒀고요.
네. 네.
하고 전자레인지, 그리고 고정 침상 육사공보다 이제 넓어졌죠.
네.
한 십 센티미터 정도. 한번 누워볼까요?
네. 여기 가로폭이 천사백.
네, 천사백 정도 됩니다. 그리고 이쪽은 일부러 창문을 내지는 않았고요.
네.
이제 선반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walnut으로 네, 이렇게 제작해서 조금 넣어드렸.
네. 이 화이트 가구랑 약간 저 dark walnut이라 해야 되나?
예, walnut입니다.
네. 이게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예, 이 집성목 중에 굉장히 가격이 높죠.
네. 높죠?
네, 했고요.
네.
이런 데나 예, 화이트 무광이랑 좀 잘 받는 것 같습니다. 손잡이도 그래서 골드로 제작을 했고요. 이런 선반, 육사공에는 조금 들어가기 힘들었었는데 여유롭게 이런 선반들 들어갈 수 있고요.
네.
티비 같은 거 원하시면 어디 양쪽 다 장착 가능하시고, 이쪽은 커튼이 들어갈 겁니다.
네. 장착이 되겠죠?
네, 기밀을 위해서.
네.
아, 그리고 에어컨은 열 평짜리, 네, 여섯 평에서 열 평으로 늘렸습니다.
몇 평짜리.
장착이 될 거고요.
이게 냉난방이 다 되는 거죠?
아니요, 난방은 안 되는 겁니다.
난방은 안 돼요?
네, 냉방만. 난방은 히터가 두 개 기본 들어가니까.
냉난방, 냉방만?
자, 그리고 샤워실. 네. 네, 샤워실. 이제 육사공보다 훨씬 이만큼 더 커졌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일체형 세비양 수전, 네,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확보가 됐고요.
네. 보통 얘가 들어가면은 공간이 거의 많이 좁은데, 많이 튀어나와가지고.
네, 제가 이렇게 서서 막 돌아도 뭐 전혀 걸릴 것도 없고요.
네.
그리고 요 이제 큰 창 있으니까 환기나 조금 이런 거 걱정 안 하셔도 될 거고요. 세탁기하고 지금 수전까지 들어갔는데도 저한테 공간이 이 정도 남는 거면 얼마나 넓은지 조금 체감이 오실 겁니다.
얘는 옵션이죠.
예, 얘는 옵션입니다. 팔십만 원. 육사공하고 똑같은 가격이고요. 어, 건조 기능까지 네, 들어가 있습니다.
들어가서 팔십만 원.
예, 지금 되고 바닥에 배수구 물 잘 빠지라고 두 개씩 앞뒤로 있고요.
네.
이쪽은 또 유분장들, 수건이나 네, 여러 가지 넣으실 수 있도록 이렇게 좀 길쭉한 장들 다 만들어 드렸고요.
네.
공간을 죽이진 않았습니다.
네. 이런 물 빠짐 이런 거 중요하거든요.
예, 요 초반에는 잘 몰랐는데 요즘에는 다들 두 개 무조건 찾으세요.
네. 맞아요.
그래서 무조건 두 개, 모든 모델에 다 두 개가 적용이 되고요. 샤워실, 저는 제일 신경 쓴 부분 아까 주방하고 이쪽 샤워실 최대한 크게 네, 뽑았고요. 어, 그리고 요 문은 이제 템바도 네, 원하시면 그것도 가능하시고요.
네. 옵션으로.
아, 그건 아직 고민 중입니다. 저는 기본으로 아마 하지 않을까 싶은데 그 소음이 조금 템바도가 있다 보니까 조금 고민 중에 있습니다.
네.
네. 어이구야.
네.
네, 여기 이제
키가 워낙 크셔가지고.
네, 드랍 베드 아래 공간, 제 키가 백팔십일인데 딱 안 닿네요.
네. 네.
똑바로 섰거든요. 네, 그 정도 높이 딱 올렸을 때 이 정도 높이가 될 거고요. 이쪽에는 이제 벙커 공간, 요 등도 네, 바뀔 예정입니다.
네. 바뀔 예정.
이렇게 될 거고요. 한번 내려볼까요?
네.
네, 이제 올라가실 때 요, 뭐 굳이 사다리를 제가 따로 제작은 아직 안 해놓은 상태입니다. 밟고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네, 제일 최대, 최대네요.
네, 이게 제일 밑으로 내려온 상태예요. 더, 더 내려오진 않고. 네.
네, 지금 끝까지 내려온 상태고요.
네.
밟고 이제 의자 밟고 충분히 올라가실 수 있는 높이가 되실 거고요.
네.
높다 하시면 저희가 사다리 따로 여분으로 제작해 드릴 거고요.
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빠들이 어떻게 올라가는지 한번.
호복, 호복을 해야 되네요.
네.
네, 이 상태에서 이제 요거 올려주시거나, 와, 안 올라가집니다.
그러니까 이거 키로수 그게 있어요.
네.
네.
어, 저번에 올라가셨는데 좀 더 쪘나? <laughs> 네.
<laughs>
자.
넓어요.
네, 이 이제 완전히 높이를 딱 맞추시면 여기에 살짝 뭐 끼우면 되겠죠. 예, 완전히 이렇게 주무실 수도 있는 공간이 나오실 거고요. 여기에 두 분, 여기에 이제 성인 커다란 저 같은 사람 한 명 정도.
네. 이게 하중이 몇 킬로예요?
그리고 요거는 이백사십 킬로그램, 최대 하중 이백사십 킬로그램까지 버팁니다.
이백사십 킬로인데 못 올라가네요.
<laughs> 예, 작동이 안 되게끔 안전 락 장치가 걸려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안, 아까는 안 올라갔고요. <laughs> 저번에는 올라갔는데 그렇게
여기서 제가 올려, 올려놓으면 못 나오겠네.
어, 그렇네요. 그것도 좀 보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서 버튼을 뭘 하든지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 버튼을 이제 이쪽에서도 가능하게끔 보완이 조금 들어가야 될 부분 같아요.
네. 네.
자, 그리고 이제 요 공간은 뭐 제가 키가 좀 큰 편이긴 하지만 뭐 이렇게 앉아서 있을 공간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안 되고요.
네.
요 이제 해키창 있으니까 요 누워 있을 때 조금 답답함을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장치가 이제 될 거고요.
네. 뭐 사실 이름처럼 드랍 베드.
예,
네. 위에서 이제 누워서 자는 공간.
그렇죠.
앉아서 노는 공간 아니니까.
단순히 이제 잠을 자는 공간이니까 예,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이 요 이제 베드 아래쪽에 널찍하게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요 밑에 쪽에서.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네, 그리고 온수매트 이쪽 다 깔릴 거고요. 요 레일은 이제 커버가 다 들어갈 겁니다.
그럼 내려오시기 전에 이게 기본 사양이에요.
아니요, 옵션입니다.
옵션으로 이백오십만 원.
이백오십만 원. 옵션가 이백오십만 원이고요.
네.
안 하시면은 요 아래 이제 밑에 거실 공간을 침상으로 변화시킬 수 있게끔. 자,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없는 것보단 있는 게 낫죠. 이 방해가 안 되니까.
네. 네. 이게 봉고, 봉고나 포터 기반에는 높이가 낮으니까 얘를 설치하면은 우부장한, 네.
네, 고가 낮으니까 이렇게 수그려야 되는데 요거는 그러실 필요가, 저보다 크신 분은 조금 수그리셔야 돼요.
네.
네.
크신 분이 잘 있을까 싶긴 하네요.
<laughs> 자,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커튼, 네, 다 설치 막이 될 거고요.
네.
이제 편하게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네발 스루라고 하시더라고요. 네발 스루가 아니죠. 네, 걸어서 <laughs> 워크스루 두 발로 하실 수 있게끔 제작이 될 거고요.
네.
이건 저희 일 호 이제 샘플카다 보니까 테이블도 조금 이제 들어가고 나가기 편하게끔 조금 작게 제작이 된 부분이고, 이거는 원하시면 여기서 사용하실 수 있게끔 더 크게 뭐 확장형이나 이런 것들도 가능하시고요.
네. 움직이고 이런 걸로.
그렇죠. 막 움직이고 크고 막 이런 걸로도 제작이 가능하시고요.
네. 네.
지금 현 상태는 이 상태에서 침상 변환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네.
요 일 호차 차주분도 그걸 안 원하셔서 베드가 있으니까요. 그렇게 들어갔었고, 원하시면 이것도 이제 될 거고요.
네.
그리고 제가 좀 더 보완하고 싶은 부분은 이쪽에 이제 컵홀더나 이제 소켓을 놓을 수 있는 작은 선반 이제 충전할 수 있고, 관광버스처럼 그런 거를 조금 구상 중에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게 있으면 좋죠.
예, 저 한쪽 벽으로요.
확실히. 네.
네, 그렇게. 그리고 난방은 이쪽, 저쪽, 위쪽 다 모두 깔리고요.
네. 바닥재가 조금 특이해요.
네, 저희 맨날 그 우드톤 장판을 썼었는데 이번엔 대리석 무늬 장판으로 엘지 하우시스 좀 많이 비싼 겁니다.
네. 그래 비싸 보입니다.
예, 그 두꺼운 거 대리석 무늬로 요 좀 잘 받을 것 같았어요.
네.
그래서 바닥은 좀 어둡게 이런 색으로 한번 깔아봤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주행 중에서도 열 수 있는 창. 공사 중이라서 좀 시끄럽죠. 네, 그쪽에도 소켓.
네.
소켓 이런 것들은 뭐 원하시는 곳에 다 가능하시니까 네, 편하게 주문할 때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네. 소켓도 그래도 라인이 나오는 쪽에 웬만하면 <laughs> 설치하면 좋겠죠.
<laughs> 그렇죠. 라인이 지나가는 곳에 네, 제작 전에 말씀을 해주시면 저희가 다 진행하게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네. 어, 그러면 프라임 칠구공 가격이 어떻게 되나요?
예. 가격이 부가세 포함, 이번에는 개별 소비세, 교육세까지 다 포함 가격으로 일억 삼천오백만 원이고요.
네.
이제 옵션, 추가 옵션들이 당연히 있겠죠.
네.
저희 이제 전기는 육백 암페어, 차도 프라임이랑 공통으로 인버터 삼 킬로와트, 뭐 태양광 칠백오십 이런 식으로 기본이고요.
네.
이제 패키지 있습니다.
네.
그거 하나 선택하시면 금액은 오백구십만 원, 모든 게 두 배로 네, 생각하시면 될 거고요.
네. 네. 인버터도 육 킬로그램.
오 킬로와트, <laughs> 네, 네, 그 정도 금액이 될 거고요.
<laughs> 오 킬로그램. 네.
그리고 이제 옵션이라고 하고, 사실 마땅히 없는 히터 두 개 이런 것들도 다 기본이고요. 뭐 냉방기 이런 것들도 다 기본이고, 세탁기 아까 보셨던 거, 예, 그런 거.
네.
이 차는 그리고 하부 쪽으로 옵션을 할 일이 없죠.
네.
네, 그래서 옵션은 굳이 딱히 들어갈 게, 아, 요 드랍 베드까지 한 세네 가지 정도밖에 없습니다.
네. 어, 예를 들어서 옵션을 다 때려 넣었다. 얼마죠?
다 넣었다. 일억 사천오백 안쪽으로 다 해결이 되실 겁니다.
대략. 안쪽으로. 일억 사천오백 안쪽으로.
예, 싹 다 넣어도.
이 모델에서 직접 이렇게 제작에 관여를 많이 하셨잖아요.
네.
제일 많이 신경 썼던 포인트가 뭐예요?
어, 아까도 잠시 말씀드렸는데, 일단은 저 침실이나 이제 거실 공간이 많이 커진다고 다이나믹한 효과를 줄 거라고 저는 잘 못 느꼈습니다.
네.
저 그래서 원래 좀 좁았던 곳, 조금만 커져도 되게 효과가 많이 느껴지는 주방, 진짜 필요했던 곳이죠.
네.
주방하고 샤워실. 네, 뭐 진짜 구색만 갖춘 게 아닌 진짜 샤워할 때 불편함 없이 샤워하실 수 있는 샤워실, 두 가지를 제일 신경을 많이 썼고요.
네.
여기 지금 새로 공장을 이전했잖아요.
네.
공장 주소도 한번.
네, 공장 주소는 김해시 한림면 명동산단로 오십이 다시 십오.
네. 네. 많은 분이 오실 것 같아요.
네, 어, 화환도 좀 많이 보내주시고 이미 지금 옮긴 지 아직 일주일도 안 됐는데 내방 손님들도 되게 많으시고요.
네.
그러니까 그래도 공장 단지다 보니까 네, 뭐 많이 없을 줄 알았는데 그래도 계셔서 저희가 전시장 원래 안 지을 생각이었는데 저렇게 준비를 했고요.
네. 욕심, 욕심이 조금씩 나거든요.
네.
자가니까.
<laughs> 고맙습니다.
네, 자가니까.
예.
뭐, 여기서도 또 계속 대박 이어 나가시길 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차 나올 때 달려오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좋은 모델 만들어서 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One, two, three, four.